제 경험에 의해서는 한국 커뮤니티에서는 만, 이 시나 주정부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나 이런 non-profit organization이 제공하는 서비스를 많이 모르셔서 아시는 서비스밖에 못 받으세요. 그래서 가장 큰 목표는 저희가 미국 정부에서 주는 어, benefit, Medicare 아니면은 어, 다른 비영리 단체들 이런 분들을 모아놓고 어, 첫째는 시민들이 와서 아, 이런 기관들이 존재하는구나. 그러면 그날 오시면 vendor들이 설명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 이런 서비스도 내가 받을 수 있구나. 그게 가장 큰 목표고요. 두 번째는 저희 비영리 단체끼리도 서로 협력을 하다 보면은 어, 사람들을 더 잘 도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정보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올해를 기점으로 해서 해마다 하려고 합니다. 주말이잖아요. 그래서 어, 자녀분들이 놀 수 있는 어, 그런 센터도 우리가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음식도 저희가 푸드 트럭을 네 개에서 여덟 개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오셔서 푸드도 어, 드시고 그리고 또 사진을 찍는 스테이션을 저희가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가족 사진 잘 안 찍게 되잖아요. 그날 가족들 분들과 오셔서 가족 사진도 또 찍으시고, 그리고 그날 저희가 특별 손님으로 초대하신, 초대한 분이 있는데요. 그분은 서예를 해주세요. 그래서 글로 써주시는데 집안에 하나씩들 다 갖고 계셨죠? 옛날에 가훈 같은 거. 그래서 오셔서 그날 가훈도 하나 써달라 하셔서 가서 액자에다 놓으시고요. 푸드트럭에 오시면 지금 한국의 케이팝이 대세죠. 그래서 케이김밥도 있을 거고요. 예, 룸피아도 합니다. 불고기도 있습니다. 다들 오셔서 우리는 어, 축제 분위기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올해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가 다 아시다시피 올해가 팔십 주년, 광복 팔십 주년이잖아요. 엘에이에서 광복회에서 사진도 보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광복군들이 어떤 어, 대한민국을 위해서 했었는지 그 사진 전시회도 있습니다. 특히 자녀분들, 이 세들 꼭 데리고 와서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